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리뷰했던 바로 지존 순단입니다. 여러분들 순단 캐릭으로 오늘은 사냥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템 세팅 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 빼고 모두 다 찬란 세팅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무기 15강, 튜닉 12강, 레깅스 8강, 장갑 8강, 헬멧 5강, 부츠 5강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유물 역시 전부 다 전설 세트으로 되어져 있고요. 2강까지 다 올려놓으셨어요. 이 정도면 정말 지존에 가까운 세팅인데요. 과연 사냥이라든지 이런 점은 어떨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라콘 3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뭐야? 사냥속도 쩌네. 아니, 누가 순단 사냥 느리대? 근데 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어궁 갔으면은 더 빨랐겠죠, 여러분들? 자꾸 이러면 우리 본주 형님한테 혼나니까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요. 우선적으로요, 사냥 세팅 한번 살짝만 보도록 할게요. 능력은 경험치 세팅으로 되어져 있고요. 공격은 무기 공격력 증가로 되어져 있고, PVP 감소라든지 뭐 피해 반사 확률, 자, 대신에 경험치 획득량 대신 요거 어질 바이탈 쪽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와, 잡는 속도 확실히 빠르다. 아니, 드로잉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거 한 대만 때려볼게요. 드로잉으로. 와, 한방 컷이네. 저 요거 하나 클릭하고 드로잉. 아, 미스. 우리 형님 어궁으로 전환하시면은 진짜 리뷰 한번 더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너무 멀리 왔나요? 무기가 신화 15강이라서 아마 어궁트리 타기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제가 앞서서 보여드린 거는 재밌게 보여드리려고 농담한 거지 진짜 넘사벽 순단 맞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온 데미지뿐만 아니라 모든 점에 있어서 완벽에 가까운 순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은 라콘 정도는 요렇게 한번 설명드려보고요. 용무사냥은 어떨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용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팅을 보시면 여러분들 보스피해 증가에 관련된 공격의 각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쭤봤더니 아무거나 해도 사냥 쌉 가능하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만큼 대단한 캐릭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야, 용무사냥 개빠른데? 아니, 보스 피해 증가로 안 해놔도 이렇게 빠르다고? 와, 지금 경험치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요 각인을 프리셋을 다른 걸 바꿔볼게요. 이거를 어질바이탈 쪽으로 바꿔놓고, 와, 확실히 빠르다. 용모는 이유는 레벨업 위주이기 때문에 경험치 세팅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순단으로 경험치 세팅하고 속도 이렇게 나오는 거 정말 빠른 거거든요. 근데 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어궁 갔으면은 더 빨랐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
자, 엘리트 몹이 있으려나? 보통 요 지역은 항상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없나봐요, 여러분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네. 오케이, 일로와. 자, 순단 사냥하면 여러분들 힘단이 사냥에서는 정말 사냥 머신이다 할 정도로 빠르다 하는데, 자, 우리 본주 형님 정도 용캐 기준으로 올라오면요, 순단 사냥이 이렇게 빠릅니다. 들어가는 데미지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정말 힘단을 능가하는 그런 스펙인 것 같아요. 그런데 원체 순단에 관련된 게 들인 돈이라든지 노력, 애정에 비해서 너무 안 좋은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순단을 포기하고 어궁트리를 타시는 분이 많은데, 쟁할 때라든지 이런 점에 있어서는 정말 순단만큼 또 좋은 캐릭도 없어요. 암살 종족의 캐릭이기 때문에 단속본주님의 이런 영상을 보시고 모두 순단 형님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빛본 날이 있을 거예요. 궁수 한 분 계신데 옆에서 똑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속도 시작! 과연 누가 빠를까? 조금 더 제가 늦긴 했지만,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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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봐, 훨씬 빠르네. 순단짱!
갑자기.
야, 쭉 돌아다녀도 여러분들 엘리트 몹이 안 보인다. 이쯤에서 나와야 되는데. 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순단 중에서는 거의 사냥 속도는 넘버원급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앞서서 농담 삼아 이런저런 순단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우리 본주 형님처럼 꾸준하게 한우물만 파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는 심연의 동굴 2층인데 여러분들 뭐 사냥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 보여요. 뭐 회피 기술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피로 흘려보내는 부분도 있고요. 야, 순단으로 심연 2층에서 사냥한다? 와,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뭐 많은 몹들이 몰리게 되면은 뭐 땡땡한 캐릭보다는 안 좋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사냥 속도와 완벽에 가까운 사냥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순단 쪽으로 쭉 가시는 모습에 다시 한번 대단함을 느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한번 맞춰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염.